올해 명절 그리고 연휴가 길었는데 다들 건강하게 다시 뵐 수 있어서 감사하고, 또 감기가 걸리신 두 분 권사님 계시는데 혹시 저에게 옮았나 싶어서 마음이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같은 차를 타고 오고 가고 했기 때문에 빨리 회복되기를 바라고, 어, 제가 에, 설교를 하면서 이렇게 긴 본문을 전달하는 것은 오랜만의 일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이 긴 본문을 읽었냐면, 이 본문은 끊을 수 있는 부분이 없고 계속 연이어 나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긴 본문을 읽었습니다. 여러분이 긴 본문을 읽으실 때 무엇을 느꼈는지 모르겠지만 이 긴 본문 안에 매우 중요한 영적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교회를 매우 영광스러운 존재로, 그리고 교회를 세상과 다른 기관으로 생각을 한 겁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영광스러운 주의 백성들이 모인 공동체입니다. 또한 교회는 세상의 가치관과 다른 성령의 인도하심에 의하여 세워지는 것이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세상과 구별돼야 되기 때문에 구별된 교회가 어떻게 질서를 유지해야 되는가, 어떻게 교회가 말씀 위에 바로 세워져야 하는가, 그게 중요했던 겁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안에는 약간 무질서가 생겼습니다. 그 무질서는 다른 게 아니라 영적인 문제에서 생긴 거고, 또 고린도 교회 안에는 말씀에 대하여 부족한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부족하면 영적으로 어린아이라 묘사합니다. 그러면 예수를 믿고 교회 다니는 시간은 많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모르면 교회에 오래 다녀서도 그 사람을 영적으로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어린아이.
어린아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교회 다니는 시간이 짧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묵상하고 배우고 깨닫고 하면 그건 어린아이라 하지 않고 뭐라 그런다고요? 장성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교회에서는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영적인 수준이 중요한 겁니다. 근데 고린도 교회 안에 이 영적 수준이 낮았어요. 왜? 말씀에 대하여 관심이 많지 않았어요. 말씀에 대하여 관심이 많지 않았다 이 말은 자꾸 눈에 보이는 영적인 것들에 대하여 관심이 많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영적인 것이 무엇으로 크게 드러나느냐? 크게 드러나는 게 예언과 방언이었어요. 그럼 만약에 성도들이 모여가지고 자기가 예언을 한다고 하고 계속 예언을 하면 다른 사람도 나도 한다. 또 다른 사람도 나도 한다. 그럼 어떤 문제가 생기겠어요? 질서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질 수가 없어요.
없어지죠. 또 성도들이 서로 내가 방언한다, 내가 방언한다, 나도 한다, 너도 한다 하면서 다 방언한다고 하면서 방언만 계속 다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걸 아까 본문 읽을 때 여러분 놓쳤는지 모르겠는데 전부 다 방언을 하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고 뭐라 그런다고요?
미쳤다.
너희들이 미쳤다 그런다고. 저는 그런 현상을 신앙생활 하면서 많이 봤어요. 예언이나 방언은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은사예요. 매우 귀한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은 다 질서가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 그럼 이 질서는 무엇으로 질서를 잡는가? 예를 들면 이번 명절에 차량 이동이 많았어요. 그럼 차량 이동할 때 차량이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다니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고가 나죠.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차량 이동할 때 질서를 잡아주기 위해서 뭐가 있어요? 교통신호등이 있잖아요. 교통신호등이 있는 것처럼 신앙생활하는, 교회생활하는 영적인 모든 일들 앞에는 질서가 있었는데 그 질서를 잡는 것이 뭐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 없어지면 질서가 없어요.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고 영적으로 내가 많은 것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이기고 교회가 세상하고 다를 바가 없는 모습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 하나님의 말씀은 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마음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마음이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고 하면 우리가 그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해야죠. 일방적으로 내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으로 갖다 맞추면 안 되고 내가 하나님의 생각에 맞춰야 되는 거죠. 그래서 기독교 신앙이라는 것은 자기 중심이 아니고 하나님 중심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것들을 우리가 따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들에 대하여 우리가 반응하는 거예요. 그게 타종교하고 가장 다른 점이에요. 기독교 신앙은 인격이다. 따라하세요. 기독교 신앙은 뭐라고요?
기독교 신앙은 인격이다.
인격이다. 그러면 인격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인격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어, 어떻게 저 사람은 인격이 고귀하다, 저 사람은 인격이 저급하다, 이렇게 생각하죠. 세상에서는 인격의 고급함과 저급함, 저급함을 그 사람의 됨됨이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모든 걸 가지고 판단을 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격으로 다가오실 때는 그 사람의 됨됨이와 그 사람이 소유하고 있는 것 갖고 우리를 판단하지 않아요. 뭐 갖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격적으로 판단하냐면 하나님 앞에 겸손한 것, 하나님 앞에 낮아지는 것, 하나님의 마음에 내 마음을 맞추는 것, 이것을 인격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 뜻에 맞춰가고 내가 겸손하게 그분 앞에 굴복하고 하는 연습하는 과정을 신앙생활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인격이 변화되어져 가는 것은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인격이 변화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말씀이니까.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따라합니다. 시작. 음, 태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자, 하나님이 뭐예요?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 말씀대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여러분의 인격의, 신앙의 인격의 고귀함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교회 안에 다양한 영적인 은사들로 인해서 이제 문제가 생기니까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매우 자세하게 오늘 본문 십 절부터 사십 절까지 길게 설명을 했어요. 그 길게 설명한 것을 딱 세 개로 제가 요약을 했어요. 첫째 요약, 다 같이 시작.
모든
모든 영적 은사는, 여기까지 끊어요. 모든 영적 은사는 여러 가지가 포함되죠. 모든 영적 은사는 시작.
교회
교회의 유익을 위하여 사용해야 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만약에 영적 은사를 줬다고 해봐요. 그럼 자기를 위하여 준 거라고요? 아니요. 뭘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줬다. 그럼 교회를 다른 말로 말하면 뭐예요? 봐봐요. 모든 영적 은사는 교회의 유익을 위하여 사용해야 된다. 그러면 교회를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응?
하나 하나님
봐봐. 내가 지금 영적 은사를 받았단 말이야. 내가 영적 은사를 받았어. 근데 받은 내가 이 은사를 활용할 때 뭘 위하여 한다고? 교회를 위하여 한다 그랬잖아. 그러면 교회가 뭐냐고? 지체, 지체. 그래 누가 교회예요? 옆 사람이 교회잖아. <laughs> 옆 사람이. 그러니까 나에게 하나님 은사를 줬다면 그 은사를 받은 사람이 그 은사를 통해서 자기를 유익하게 하는 게 아니고 누구를 유익하게 한다고? 지체를 유익하게 하니까 누구를 유익하게 하는 거야? 옆에 있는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따라하세요. 나에게 주어진 영적 은사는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주어진 영적 은사
어, 그 고린도 교회가 이 문제에 걸렸단 말이에요. 자기들이 영적 은사를 받았어. 어? 방언도 받고 예언도 받고 치유의 은사도 받고 뭐, 뭐 별걸 다 받았단 말이야. 근데 다 자기를 위하여 사용하니까 교회 안에 뭐가 생겨?
분쟁이
분쟁이 생겨. 그래서 그게 질서가 없어졌다라는 이야기야. 그래 다른 말로 말하면 모든 영적 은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영적 은사는 누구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누구? 지체. 누구? 당신을 위하여. 따라하세요. 나에게 주어진 영적 은사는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주어진 영적 은사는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이거예요. 이래야 그 다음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 다음 시작.
하나님은
하나님은 어지러움의 하나님이 아니요. 자, 어지러움의 하나님이 아니요. 이 말을 다른 말로 바꿔볼까요? 시기하고 갈등하고 문제 생기게 만드는 하나님이다, 아니다?
아니
아니다. 아니, 은사를 줘놓고 그 은사 때문에 서로 시기하고 갈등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시기하는
어지러움의 하나님이 되는 거지. 갈등에 문제가 생기는 하나님이 되는 거지. 근데 모든 영적 은사는 교회 유익, 당신을 위하여 준 것이면 뭐가 되는 거예요?
화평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고린도 교회 안에 화평이 있었다는 거예요? 없었다는 거예요? 없었다는 거죠. 맨날 뭐 했다는 거예요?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성도들끼리 시기하고 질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수도 없이 많아요. 나는 그거 너무너무 많이 봤어. 하나 예를 들까요? 옛날 이야기 생각이 나네. 제가 차가 안 막히는 시간에 서해안 고속도로로 일산에서 목포를 갔어요. 그래서 갔다 와가지고 이렇게 모여있는 성도들한테 내가 뭔 이야기를 하다가 제가 차가 안 막히는 시간에 서울서, 아, 일산에서 목포까지 세 시간 반 만에 갔습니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그게 말이 되냐고 네 시간 반이 걸리고 또 어떤 사람은 다섯 시간 반이 되고 그거 갖고 싸우더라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야. 그래서 내가 가만히 봤어. 뭐 때문에 그러냐. 서로 상대방에 대하여 인정하지 못한다. 자기 말이 옳다는 거예요. 아니 교통 거리 갖고도 그런데 만약에 영적인 것 갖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심각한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교회 안에는 이런 일들이 있다 없다? 수도 없이 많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지러움의 하나님이 아니요 뭐다 하나님이다? 화평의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면서 또 여러분 각자 삶을 살면서 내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그 문제 안에서 시비와 갈등이 생기면 전부 자기중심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그 문제를 문제로 만들지 않으려면 내가 화평케 하는 일에 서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들이 다 화평해질까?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게 가장 중요한 신앙생활의 덕목이다. 그래야 인격적인 하나님을 통해서 자기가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간다. 이런 뜻이에요. 따라합니다. 신앙생활은 자라가는 것이다.
신앙생활은 자라가는 것이다.
근데 신앙생활이 자라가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왜 그러냐? 말씀이 없으니까. 맨날 기도하라, 뭐 전도하라, 뭐 봉사하라, 맨 이런 소리만 들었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한 소개를 받지 못했어요. 하나님은 화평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어지러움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 말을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에요. 우리 모두에게 인격적인 하나님을 소개하시고 인격적인 내가 인격적으로 변화되도록 만드시는 거예요. 그걸 신앙생활의 과정이라 그러는 겁니다. 성화의 과정이다. 그 다음 시작.
모든 것을 적당히
여기까지만. 모든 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적당히
적당히 하래요.
승준아, 모든 것을 적당히 해야 돼. 게임을 적당히 하라. 응? 게임을 적당히. 게임이야 좋지, 즐겁지, 재밌지. 적당히 할 줄 알아. 뭐든지 적당히 할 줄 알아. 그래서 사람들이 그냥 일반적으로 하는 말 있죠. 뭐 하면 뭐 한다고? 모든 일에 과하면 어떻게 돼요? 문제가 생겨요. 모든 것을 적당히 해야 돼요. 다른 말로 말하면 영적 은사도 어떻게 해야 된다? 적당히. 그래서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은 이런 명절이 돼도 기도원에 사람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저 깜짝 놀랐어요. 기도원 가보고 깜짝 놀랐어요. 왜 기도원에 사람이 없을까요? 똑같은 한국교회인데 한국교회가 그렇게 커졌다고 그러는데 저기 오산리, 그 다음에 저쪽 저 저기 여기 어디야? 저 저 저 춘천 가다가 있는 거기 강남금식기도원, 약 이십 년 전만 해도 기도원 가면 명절에 미어 터졌어요. 근데 지금 가서 보니까 큰 예배당, 저는 예배당이라고 부르지만 그 사람들은 대성전이라고 그래. 대성전은 아예 문을 다 잠가놨어. 소성전에서 예배드리는 데 가봤더니 그 예배드리는 장소에 사분의 일도 없어. 밥 먹는 사람 옛날에는 밥 한번 먹으려면 끝까지 줄 섰는데 밥 먹는 사람도 몇 사람 되지 않아. 왜? 똑같은 성도들인데 왜 기도원에 그 사람이 없을까? 왜 그럴까? 사람이? 과거에는 왜 그렇게 사람이 많았을까요? 여러분 기도 안 다녀보셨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과거에는 많은데 지금은 적을까? 답은 딱 하나예요. 교회가, 한국 기독교가 하나님을 어떻게 가르쳤냐면 자기의 필요를 채워주는 하나님으로 가르쳤어요. 그러니까 전부 다 기도가 뭐예요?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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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시옵소서. 좀 더 강하게 하면 주여 주시옵소서. 맨날 이거밖에 안 했어요. 근데 지금 각자 집에 가면 웬만한 집은 다 냉장고가 두 개, 세 개씩이야. 그 안에 먹을 거 풍성해. 그게 부채가 됐든 뭐가 됐든 관계없어. 삶의 여유가 생기고 풍성해지니까 주세요 주세요 할 필요가 없잖아. 그러니까 안 가는 거야.
이십, 삼십 년 전만 해도 상대적으로 자기의 필요 채울 게 많아. 그러니까 주세요, 주세요 했던 거야. 뿐만 아니라 뭐까지 한 줄 알아요? 하나님 앞에 같이 받다 바치면 하나님이 안 갚아주시는가 봐라. 하늘 문을 여시고 채워주신다. 그렇게 해서 헌금 수타를 했어. 그게 중세교회 때 다 했던 짓들이야. 그렇게 성도들을 다 영적으로 바보가 되게 만들었던 거예요. 헌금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즐거워하는 마음으로, 은혜로 보답하는 것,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것, 하나님께 감사를 표하는 게 헌금이지, 내가 열 개 주면 백 개 줄 거라, 이런, 이게 한국교회 수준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런 게 안 통하잖아? 그러니까 안 가. 다 사기꾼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 기도원 안 가. 그러면 기도원에 가면 뭘 해야 되냐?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더 알고 싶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더 섬기고 싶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에 좀 맞추고 싶습니다. 안 되는 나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하는 것이 기도예요. 모든 것을 적당히 하고, 그 다음 마지막 뭐예요? 질서대로 하라. 이 질서, 질서의 가장 중요한 것이 뭐라 그랬어요 아까? 처음 시작할 때? 뭘로 질서를 잡는다? 교통체증에는 신호등이었고, 그 다음에 영적인 것은 뭐다? 말씀이다. 말씀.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은 처음부터 끝까지 말씀으로 시작해서 말씀으로 끝나요. 왜 그러냐? 말씀이 하나님이시니까. 말씀이 없이는 전혀. 그래서 지혜자는 이렇게 하겠어요. 말씀이 없으면 망한다. 그게 맞는 거예요. 그 말이 뭔 말이냐? 하나님이 없으면 망하게 되는 거예요. 결과는 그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이 나와 동행한다는 것을 믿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하면 순종할 것인가, 그 말씀대로 어떻게 따라 살 것인가 갈등하며 고민하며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신앙생활 해야 되는 목적이고 교회 나와서 예배 드려야 하는 이유입니다. 교회 와가지고 예배 드리는 것이 자기를 증명하는 것이 예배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아가고 그 하나님을 내가 잘 섬기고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하여 헌신하고 희생하고 봉사하고 하는 게 교회 생활입니다.
그러므로 제가 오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긴 내용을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쓴 이유를 딱 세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세 가지 말씀 다시 한번 정리하면 모든 영적 은사는, 이걸 이렇게 제가 이야기했어요. 나에게, 다시 시작.
나에게, 나에게 주어진 영적 은사는 당신을
나에게 주어진 영적 은사는 누구를 위하여? 당신을 위하여. 그 다음에 하나님은 뭐?
하나님은 어지러움
어지러움, 갈등, 씨앗을 만든 하나님이 아니요. 뭐예요?
화평의
화평케 하시는 하나님, 모두를 유익하게 하시는 하나님이다. 마지막 세 번째, 모든 것을 뭐하고? 적당히 하고 질서대로 하라 라는 말씀을 믿고 한 주간 또 승리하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적당히. 아멘.
아멘.